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아멘. 어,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어, 여러분들 비슷한 경험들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무언가를 대할 때에 어, 마음문을 열고 그 상대를 받아들이면 그것을 통하여 여러 가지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책을 읽거나 혹은 어떤 영상을 통해서 지식을 습득할 때도 보면요, 우리가 그 지식에 대해서 마음문을 열고 받아들이면 그 지식이 그 지식을 받아들이는 사람을 바꾸어 놓는 것을 어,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달음이다, 그렇게 표현들 하지요. 또 사람을 만날 때에도 어, 비슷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마음문을 열고 상대를 받아들이면 그 두 사람은 서로의 인생에 크고 작은 영향을 미치는 깊은 관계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받아들일 때에 어, 영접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요. 이 영접이라는 말은 사전적 의미로 손님을 맞아서 응접하는 것입니다. 마음문을 열고 사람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영접한다라고 표현합니다. 마음문을 열고 상대를 영접하면 그 상대와 서로 영향을 주고 받게 됩니다. 어, 여러분, 이것은 영적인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마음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지요. 그러면 예수님과 우리는 서로 영향을 미치고 변화시키는 관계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을 영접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세리 삭개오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렸던 사람이지요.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살고 있는 그 여리고 마을로 오실 때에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을까 하는 간절한 마음에 삭개오는 나무 위로 올라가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그런 모습에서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여러분, 이 삭개오는 무엇보다 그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마음문을 활짝 열고 영접한 사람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나무 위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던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 먼저 말을 거셨습니다. 그리고는 삭개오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여야겠다 말씀하시고는 삭개오의 집에 그날 거하셔서 유하신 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어, 예수님께서는 그저 삭개오의 집에 유하셨을 뿐인데 삭개오에게는 정말로 놀라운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성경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하신 말씀의 내용이 어, 나오지가 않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어떠한 말씀도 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삭개오의 마음이 녹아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팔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여러분, 세리는 고정된 급여가 없었다고 하죠. 그가 세금을 거두며 남기게 되는 이윤이 그 사람의 소득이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 모든 세리, 세리들은 거짓된 세금의 양을 매겨서 사람들의, 사람들로 하여금 더 많은 세금을 내게 했고 거기서 본인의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는 수입을 만들었다, 그렇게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인즉슨 삭개오는 어떻게 보면 정직하게 얻은 수입이 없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의 것을 어, 거짓으로 속여서 얻은 것이 그의 재산의 대부분일 텐데 예수님을 영접한 것만으로도 삭개오의 마음에는 변화가 일어났고 어, 진심으로 회개하고 삶을 돌이키겠다는 스스로의 결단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남을 속여 얻은 재산이 있다면 네 갑절이나 어, 그가 갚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영접한 예수님께서 어, 삭개오에게 거하심으로 그의 삶을 죄로부터 돌려놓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임재 자체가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중에, 말씀 보는 중에, 예배하는 중에 찾아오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실 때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새롭게 누리는 은혜가 오늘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저희에게로 오사 저희로 주님을 영접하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의 순간순간 가운데 주님께서 임하여 찾아오실 때에 우리로 마음문을 활짝 열어 삭개오와 같이 주님을 영접케 하여 주시고 주님이 내 속으로 임하셔서 나를 변화시키시고 나의 주인이 되심을 기뻐하며 순종하고 주님께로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로 우리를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